반갑습니다. 6월 17일 오늘의 말씀은 잠언 15장 23절 말씀입니다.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아멘. 6월 우리는 인내의 품성을 훈련하고 있습니다. 인내를 훈련하고 있는데요. 이 인내가 무엇일까요? 인내라고 하는 것은 끈기 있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시대가 참 빨리 지나갑니다. 요즘 세상을 보면요, 얼마나 빠릅니까? 모든 것이 훅훅 변해갑니다. 빨리 지나갑니다. 그렇다 보니까 우리 자신도 뭔가 빨리빨리를 외치게 됩니다. 그래서 기다린다는 것은 참 답답하게 느껴지죠. 하지만 인내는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내가 원하는 때가 아니라, 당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인내하며 기다릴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의 실천사항은 끼어들지 않는다입니다. 즉, 모든 것은 하나님의 때가 있고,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의 때를 인내하며 기다려야 하는데 급하게 내가 중간에 끼어들면 안 됩니다. 중간에 끼어들어서 마치 지금 뭔가 그 일을 이루려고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셨고 그 일을 하나님께서 계획하셨고 그 일을 진행시키시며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 일이 이루어지는데, 내가 중간에 끼어들어서 지금은 하나님의 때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지금 뭔가 자꾸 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십시오. 내가 하고 싶은 때가 아니라, 내가 생각난 때가 아니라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때가 언제인지를 분별하고 하나님의 때가 될 때까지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은 하나님의 때에 움직여야 하는 것 중에서 말에 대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행동하는 것만 하나님의 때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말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말하게 하시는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생각난다고 해서 섣불리 말하면 안 됩니다. 더구나 맞는 말이라고 해서 바로 말하면 안 됩니다. 그 말을 해야 하는 적당한 때, 즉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야 합니다. 이것이 과연 하나님께서 말하게 하시는 때인지 가장 좋은 타이밍인지를 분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기 바랍니다. 23절을 보면요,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말합니다. 즉, 때에 맞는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아무리 맞는 말이라고 해도 때에 맞는 말이 아름답습니다. 아무리 옳은 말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때에 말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제일 많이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맞는 말이기 때문에 성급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한 번씩 분쟁이 일어나서 왜 분쟁이 일어났는지 들여다보면 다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신이 맞는 말을 했다는 거죠. 저 사람이 이렇게 잘못해서 내가 이렇게 말했기 때문에 나는 잘못한 게 없다는 거죠. 하지만 종종 그런 생각을 합니다. 상대방이 잘못했고 그 사람이 틀린 말 한 것도 아니지만 하필 지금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참았다가 하나님께서 말하게 하시는 적절한 때에 이야기했으면 훨씬 더 좋았을 건데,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맞는 말도 적정한 때가 맞아떨어질 때 최고의 효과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맞는 말이라 할지라도 적정한 때가 맞아떨어질 때 최고의 효과가 있습니다. 한 번은요, 텔레비전을 보다가 한 여성분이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자신은 남편에게 화가 나도 바로 그 자리에서 말하지 않는답니다. 상대방도 화가 나 있고 나도 화가 나 있으면 결국 말해봐야 뭐가 일어날까요? 싸움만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난 다음에 서로 기분이 참 좋고 상황도 좋을 때 오히려 그때 이야기를 꺼낸답니다. 서로 기분이 좋기 때문에, 지금 상황이 참 좋기 때문에 그때서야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보, 그때 그 일 있잖아. 이렇게 하는 것이 더 좋지 않았을까? 이렇게 말이죠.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참 지혜롭다고 생각했습니다. 맞는 말이라 할지라도 적당한 때에 말해야 더욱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맞는 말을 하나님의 때에 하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하나님께서는 그 말이 최고의 효과가 될 수 있도록 상황을 만들어 가십니다. 즉, 내가 말하기 이전에 그 말이 최고의 효과를 낼 수 있도록 하나님은 주변의 상황들을 만들어 놓으시는 거죠. 그 사람이 들을 만한 마음의 상태로 만들어 주시기도 하고, 주변의 상황들도 자연스럽게 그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상황으로 만들어 주시기도 하는 등 세밀한 하나님께서는 아주 작은 것 하나까지도 상황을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 말이 최고의 효과가 날 수 있도록 내가 말하기 전에 그 상황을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맞는 말이 주어지면 그 말은 최고의 효과가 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격이 급합니다. 맞는 말이라고 생각나는 대로 확 입 밖으로 말을 꺼냅니다. 자신은 속에 담아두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속에 담아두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정확한 때가 될 때까지 속에 담아두시는 그런 훈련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한 번 내뱉은 말은 다시 담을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마디 한마디를 더욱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말이라고 하는 것은 딱 한 번 주어지는 찬스입니다. 뭐라고요? 말이라고 하는 것은 딱 한 번 주어지는 찬스입니다. 왜일까요? 내뱉은 말은 다시 주워 담을 수 없다는 것은 결국 그 말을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타이밍도 단 한 번이라는 거예요. 뭐라고요? 내뱉은 말을 다시 주워 담을 수 없다는 것은 결국 그 말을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타이밍도 단 한 번이라는 것입니다. 한 번 말한 말은 취소할 수 없다면 그 말을 가장 좋은 찬스에 써야 하지 않을까요? 그 찬스, 그 완벽한 타이밍이 언제일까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때인 것입니다. 한마디 한마디를 해도 하나님의 때가 언제인지를 분별하면서 가장 정확한 바로 그때 말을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